하나, 둘, 셋. 오늘 볼 영화는 브루스 올마이티입니다.
네.
시작.
Normal everyday psychotic episode caused by a tumor or brain lesion. Start! That was lucky. Come on now, calm down. You do not need God, you do not have his powers. If that was God, then I'm Clint Eastwood. Holy hell!
오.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된 거야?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Punk. No! Uh-uh! Excuse me, I need a spoon.
아이고, 헐.
할아버지 뭔데냐고.
와우.
It's okay, I found one.
나 같으면 옆에 앉고 싶을 것 같은데.
그래?
응.
Here's your soup. Oh, soup, right.
나, 난 도망갈 것 같아.
Uh, yeah, right.
아! 그냥 케첩 같아.
Having fun?
어, 어, 짜릿하겠다.
아이고. 그니까.
와.
All right, go, go. I'll tell you what. We'll apologize. The day a monkey comes out my butt, then you get your sorry. How about that? What a coincidence! Because that's today.
어머. 어머. 헐. 와우.
Did that monkey just come off your crack, man? Oh, es brujería. Es el diablo. This is some voodoo shit, man.
아.
Let's go. You guys leaving? Hey, don't forget your parting gifts.
오, 와우. 와우. 엑스맨 같다.
Hey, little anal-dwelling butt monkey. Time for you to go home, little buddy.
거꾸로 들어간 거야.
아, 이거 알아.
알아?
응. 귀...
난 이게 되게 귀엽더라고.
어, 맞아. 장난 아니었지.
Staging a desperate effort to rescue hundreds of people.
여기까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와우.
이걸 고른 이유는 원래는 이 브루스 올마이티에서 이 브루스가 엄청 운이 없는 남자로 초반에 나오거든.
응, 응, 응,
그래서 그걸 고를까도 했지만 이제 한껏 본인의 의지가 아닌 다른 힘을 얻게 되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겪으며 행복해하는 브루스를 한번 보고 싶었어.
응. 음. 언니는 이렇게 전지전능한 힘을 갖게 되면 뭘 제일 처음 하고 싶어요?
나도 이거 보면서 엄청 엄청 상상을 한 건데 근데 너무 전지전능이 사실 어떤 막 바램을 빌고는 하잖아. 근데 내가 또 전지전능한 힘을 갖는다고 해서 그 바램이 이루어지는 건 또 재미가 없을 <laughs> 것 같고 좀 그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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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막 그렇다고 해서 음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세상을 구할 거냐.
닿지 못해서 더 갖고 싶은 거지 뭐. 음.
사실 그러기에는 항상 양날의 검이 존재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그 달을 앞으로 끌어당기는 모습을 보면서 약간 허무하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진짜 신, 우리가 생각하는 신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존재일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그 사람이 그 손짓 한 번으로 우리가 엄청 당하고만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뭔가 실제로 그런 신이 했을 때 좀 속수무책 속상했어요.
음, 음,
약간.
음, 음.
나는 당하는 입장에서 생각을 한 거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신이었다면 나는 뭐 그것보다 더한 것도 해볼 수는 있겠죠?
어, 하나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나는 항상 이런 파워, 초능력이잖아요. 초능력을 나는 항상 날고 싶었어. 그 약간 물리적인 거로 이야기를 하면은 한 좀 날, 날고 싶었어.
아, 세화연.
아, 그치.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아, 그냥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그냥 다 날아, 하늘 위에서 날아다니면은 음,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지. 그리고 뭐 우주로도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거니까. 그냥 방문 열고 나갔는데 우주가 있고, 근데 우주에 갔는데도 우주복을 안 입어도 그냥 난 자유롭게 생활이 가능한 거지. 신이니까.
음,
만약에 신이 우, 우주를 만들었다고 하면?
음.
어떤 파워? 그런 전지전능한 힘? 힘과 마법이랑은 또 어떤 갭이 있는지, 어떤 차별성이 <laughs> 있는지도 약간 궁금했어.
응. 음. 마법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 어떤
물론 이건 그냥 영화로 비유했을 때 그냥 해리포터 같은 마법 있잖아. 그 하늘을 난다.
음,
이거는 사실 신의 영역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인간을 초월한 무언가의 힘인 건데 또 마법이나 좀 조금 그 초능력과는 또 조금 다른 것 같아.
약간 성격이 다를 수 있죠. 그치. 마법, 해리포터 비유를 하면은 항상 주문이 있잖아. 뭔가 내가 어떠한 것을 변형시키기 위해서는 그거에 맞는 말을 하거나 구두로 이야기하거나 주문을 읊어야 되는 거지.
음,
약간 그런 식의 정해져 있는 체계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음.
그 사람들의 언어로. 근데 이제 전지전능한 신은 그런 게 다 필요가 없지.
아, 그거를 그것조차도 뛰어넘은 거구나.
그냥 어 약간 뭐 그럴 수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주문조차도 필요 없게. 아,
그러면은 약간 그런 경험은 있어? 그 진짜 이게 신이 있는 거야? 아, 뭐 신을 안 믿을 수도 있지만 신이라는 게 존재해? 라고 할 정도로 너를 끌어내린 경험?
음, 내가 A를 가다가 B를 가도 나중에 돌이켜서 보면은 내가 B를 갈 수밖에 없었던 A가 있던 거로 생각이 들어서.
결국에는 음,
나는 그냥 이렇게 항상 낙담하게 되는 일이 생길 때마다 진짜 다 놔버리고 싶을 때는 가끔 있잖아. 그게 뭐 감정적으로든 진짜 일이 안 풀려서이든 아니면 뭔가에 실패했든. 근데 그럴 때마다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보자라고 여기게 되는 나만의 다짐은 그래, 감당할 수 있는 일만 나한테 줄 거야.
음, 음 누군가가
어, 누군가가. 아니면 이거 어쨌든 이겨내야 되는 거는 나지만 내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나한테 일어날 일일 거야. 그냥 이렇게 여기, 여기거든. 그러니까 내 손, 내 아기를 벗어난 일이지만 하, 이게 왜 날 이렇게 힘들게 할까 싶다가도 그래 또, 또 뭐 다른 길도 있겠지.
음, 음,
아니면 다른 이 일 말고 다른 더 다른 일들이 일어나서 이 일이 아무것도 아닌 게 되겠지.
음.
약간 이- 그랬던 것 같아. 난 조금 조금 힘든 일이 있을 때.
언니의 인생을 지켜보는, 에, 간섭하는 어떤가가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약간의 바운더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 그러니까 그게 수호 체계든 어떤 뭐 그걸 악령이라고 <laughs> 생각하진 않고 전혀 되게 긍정적인 무언가가 어쨌든 나의 바운더리 안에 있다고 나를 <laughs> 조명이 감싸듯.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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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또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내가 혼자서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여가지고 막 누군가가 보듬어 주셔서 아니면 누가 어떤 거 나를 살게 하기 위해서 옆에서 이렇게 도와준다라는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난 내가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종교가 종교를 안 가지는 것 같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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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시적으로 이렇게 어떤 존재를 확인하기는 사실 어렵잖아.
맞아.
경험으로 터득하게 되는 것들이 훨씬 더 클 테니까.
거의 뭐 초감각으로.
음.
근데 저도 맨 처음에는 어렸을 때에는 아, 눈에 보이지도 않는 신을 왜 그렇게 막 미, 믿지? 막 약간 이런 의문들이 생겼었는데 뭐 나중에 생각을 해보면 꼭 눈으로만 보아야지만 실재한다고 생각하는 것도 엄청 단순한 거일 수 있는 거죠.
어, 맞아, 맞아.
나중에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꼭 가시할 필요가 없을 수가 더 있는 거지. 그게 더 크겠지.
음. 근데, 근데 진짜 브루스 이거 이렇게 갑자기 팍 이렇게 파워를 얻게 되면서 갖는 갑자기 막 진짜 길거리에서 이런 음악이 나올 듯한 그런 기분을 한번 느껴보고 싶기는 해.
음. 음, 음, 음. 그냥, 그냥 거의 그냥 내 세상이잖아요?
어, 진짜, 진짜 in my world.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어, 아, 너무, 어, 어, 맞아, 맞아.
이거 그냥 이렇게 막 이런 <laughs> 이런 느낌?
아, 그러면 사실,
네, 그럼 하루쯤은 한번 해보고 싶기도 했어.
어, 맞아, 맞아.
보면서 진짜 재밌는 삶이다.
하루쯤은,
지금 이 순간 브루스가 된다면?
음. 음, 저는 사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 주제 사랑 아니죠?
근데 사랑은 언제 어딜 가나 필요해요. 꼭.
맞아. 나는 갑자기 우리 유튜브가 <laughs> 백만 골든 버튼을 받는 거야.
아, 난 내 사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언니가 우리 얘기하면은 내가 뭐가 돼.
아니 뭐 내, 내 유튜브가 그러면.
아, 그러면 컨텐츠 이거 못 쓸, <laughs> 이거 못 쓸 것 같은데요?
끝!